저 뭐야! 저 벌레 뭐야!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무결입니다. 자, 오늘은요 SST라는 게임 한번 해볼 건데요. 아직 출시 전인데 해외 제작사인 인디고고에서 저에게 메일로 테스터 버전을 하나 보내줬습니다. Thank you for Indiegogo. 재밌게 플레이할게요. 게임이 워낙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인류가 외계 생명체들을 막는 게임입니다. 상당히 고퀄리티더라고요. 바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Go go! 자, 일단 무기를 꺼내라고 하네요. 오, 무기. 오, oh yeah. Oh yeah, oh yeah, oh yeah. 뒤에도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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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 대박인데? 무지 아니야? 수류탄 어딨어? 수류탄 여기 있어. 여기는 이 총이고, 여긴 요거고, 뭐 이런 식으로. 와, 겁나 신기합니다. 텔레포트는 이걸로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안녕, 안녕. 내놔. 와, 뭐야 이거. <laughs> 키를 누를까? <laughs> 이렇게 되네요, 손가락이. 오케이, 이거 먹고 이제 시작을 절로 가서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오, 상당히 재밌을 것 같아요. 외계 생명체랑 막으러 갑시다. 지구를 지키러. 시작!
Alarm.
오케이, 오케이, 시작됐습니다.
Specimen's anabiosis is broken.
생명체를 저기 가둬놨어요.
Be ready The order is to ensure the containment of the specimen by all means.
와, 저게 외계 생명체인가봐. 오, 겁나 징그럽게 생겼어. 여기서, 와, 생명체로부터 지구를 지켜야 됩니다.
I repeat.
저기로 이동할 수 있나? 오, 여기로 이동할 수 있어. 와, 우와, 와, 여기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오, 이것도 있어? 됩니까 이거? 우와, 이거 봐! 우와! 온다, 온다, 온다! 저그들! 저 저그들 스타크래프트 치면 저그 같은 존재들이 오고 있습니다! 자, 오, 초록색 티! 대박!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장전! 바바바바! 장전! 팡팡팡! 얘들이 못 들어오게 막아야 됩니다. 꺼내! 아! 이 망할 저그 놈들아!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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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뭐야, 뭐야, 뭐야! 와, 뭐야, 뭐야, 뭐야! 뭐가 막 날라와. 와, 미쳤어, 바퀴벌레야. 얘네 빨리 막아야 돼요. 나 혼자 막아야 돼? 너무 힘들잖아. 수류탄. 진짜 바퀴벌레야. 겁나 징그럽게 생겼어. 와, 이 총 쏘는 느낌이 장난이 아닙니다. 와, 미친. 겁나 많아요, 저글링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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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 절로 이동! 야, 징그러! 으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이걸 또 어떻게 나 혼자 다 막아요?
밸런스 붕괴잖아 이거! 수류탄! 아! <laughs> 아, 무서워. 아! 우리 뚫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뚫리면? 뭐야? 인류 멸망이야? 나한테 너무 무거운 짐을 줬는데? 어디서 문을 두드려 이 나쁜 놈들아! 저쪽 이상한 행성에서 벌레들이 오고 있습니다! 이건 재앙이야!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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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다 썼나봐! Game over야! 와! 아니 너무 어렵잖아요. 벌레 68마리 죽였대. 와, 점프 벌레는 6마리. 탱크랑 다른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웨이브 2까지 했네요. 다른 거 더 많나봐요. 다시 가보자.
Orders to ensure the containment of the specimen by all means.
HP가 여기 있고, 아, 남은 시간인가봐요. 11분 40초 동안 막아야지 끝나나 봅니다.
All means.
와, 근데 총 장난 아니다. 조용해! 왜 친구를 부르고 난리야? 여기서 쏠 수 있네? 우와, 이 위에 올라갈 수 있어? 와, 대박. 이것도 패치 할 수 있나 봅니다. 좋았어, 이걸 쓰자. 아! 다다다다다다. 겁나 약하잖아! 아니, 썩어서 이게 멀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나중에. 그죠? 나중에 멀티가 나오면은, 멀티가 분명 나오겠죠? 멀티가 나오면 하나씩 잡고 막으면은 겁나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직 베타 버전이라서 혼자 다 막아야 되는 힘듦이 있는데, 나중 되면은 온다! 빠다닥! 짜짜짜짜! 빠바바! 오케이. 아니, 이거 총알이라도 무제한으로 해주지. 안 그래도 힘든데. 그죠? 안 그래도 힘든데! 총알이라도 무제한으로 해주지! 지구 지키기 드럽게 힘드네. 누구야? 두드리는 게! 와, 거기 겁나 많아! 으아, 수류탄! 수류탄 없어? 으아! 미쳤어! 으아! 조용해! 제가 숙주인가봐, 숙주. 제가 숙주를 잡고 있어가지고 얘네가 빡친 것 같습니다. 왜 빡치고 그래? 조용해. 또 온다! <laughs> 이게 총알이라도 많으면은 해보겠는데 총알이 없으니까 너무 힘듭니다. Developer! Ammo 너무 없어요. Ammo. No ammo. 오케이? 총알 좀 주세요, developer. 오케이, 막아봅시다. 우리 오기 전에, 쌓이기 전에 처리해. 불가능하다 오바! 불가능하다 오바! 아, 지나간다, 지나가! 최대한 막아보겠습니다. 지나오는 거. 문 좀 그만 두들겨라 이놈들아!
지나가지 마! 가지마, 이놈들아. 그나마 많이 맞고 있어요, 진짜로. 근데 계속 온다는 게 함정. 함정이 너무 크다. 어떡해. 아, 너무 많잖아요. 솔직히 이거 너무 많잖아요. 이거 정말 깨라고 한 건가? 너무하잖아. 야, 그만 두들겨봐. 아! 총알이 reloading이 안 됐어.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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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야, 막아, 막아, 막아. 그렇지, 막아, 막아. 다시 맞긴 하네요. 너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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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그만 두들겨, 이 진짜 나쁜 놈들아. 아, 나방이 자꾸 나 때려요. 잡았다. 어이씨, 불나방 저거, 씨. 아파. 저거 뭐야? 저 벌레 뭐야? 대왕벌레. 저 벌레 뭐냐고요? 살려주세요. 아! 피해, 피해, 피해. 피했다, 피했다. 피해야 되나봐. 지금 온다, 점점. 저것도 내가 죽여야 돼? 설마? 피해! 피했다. 아가리 벌려! 피해! 나 피었어. 나 이제 한 대만 죽어요. 안 돼! Game over야. 와, 진짜 잘했는데, 그죠? 와, 179마리 죽이고, 와, 웨이브 5번째 살아남았습니다. 대박. 와, 근데 너무 어렵다, 이거. 근데 너무 재밌다. 너무, 너무 재밌어요, 여러분. 이거 파티로, 야, 여기 왼쪽 들여, 왼쪽 좀 도와줘, 오른쪽 돌려, 오른쪽 도와줘, 막 가운데 기가포, 기가포 맡아라 하면서 팀을 딱 맡아가지고 싸우면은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아까 큰 애가 탱크인 것 같아요, 그죠? 탱크. 와, 나방도 한 마리 죽였었고. 와, 대박이네요. 아직 출시 전의 게임인데 벌써부터 완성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고요. 다음에 또 업데이트가 된다면, 또 멀티가 된다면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도 더 궁금하긴 하네요. 자, 이상으로 SST라는 아직 공개되지 않은 인디고고의 야심찬 VR게임 한번 플레이 해봤습니다. 저 말고도 플레이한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저는 만족스러웠습니다. 아이, 아이씨, 굿하고 싶은데 자꾸 얘기 나가네. 게임을 제공해주신 인디고고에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요. 다음에 업데이트 된다면 꼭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출시가 된다면 꼭 한번 플레이해보시기 바래요. 자, 끝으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HTC 바이브는요, HTC 바이브 공식 사이트에서 구매가 가능하고요. 위에 빅파일 쿠폰을 이용해서 VR 전용과 VR 영상들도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무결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즐겁고 신나는 게임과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 안녕. 안녕. <laughs> 지금 보신 영상과 비슷한 영상, 무결의 추천 영상, 마지막으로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무결의 VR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